네, 이번에는 7, 8, 9단계인데요. 이번에는 제 동생이 깨고 싶다고 해서요. 1단계는 동생이 깨게 해줄게요.
다 안 된.
자, 해봐.
아,
너 얼마나 잘하는지 보자.
점프.
너무 뻑뻑하지 않아?
아, 뭐 하더라.
아이고. 빨리, 빨리 깨라, 빨리.
나 느리하고.
빨리, 빨리. 아싸. 너 왜 거기서 죽냐? 내가 해줄까?
아, 점프가 아예 안 돼.
내 특별히 해줄까?
아니, 특별 아니야. 지금 특별 개. 아, 딱! 이렇게.
잠깐만, 잠깐만. 여기 이거 옮겨줄게.
아, 그래서 아까 안 된 거구나.
자, 됐다. 해.
여기서 꼭 저쪽으로 이거 안 밟아도 되잖아, 그냥.
가야 해.
우리 좀 착하네, 조금. 제작자 누구지?
우리가 나중에 들어가서 앱 깐내서 들어가서 봐라. 벤점프 안 된다 이거. 그거 위에. 아, 일로, 일로, 일로.
어우, 씨! 아, 왜?
뭐하냐?
아니, 이게 잠깐.
뭐하냐?
<laughs>
너 뭐하냐?
뭐? 아니, 아니, 재밌게 하려고.
빨리 빨리 깨. 뭔 소리니? 뭔 소리니?
빨리 하면 너무 재미가 없다.
아이고, 재밌어라.
<laughs>
내 생각에는 아까 거기서 한 번 더 주고 이제 나 할게.
아니야. 딱 한 번의 기회를 남았어.
네, 이제 통과하고 왔습니다. 와, 이것도 이제 할게요. 아, 잠시만요. 이렇게 올라가고, 그 다음 일로, 그 다음에 차다리인데, 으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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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래, 오래, 자갈, 자갈, 자갈. 사다리가 되게 멀리 있네. 헛, 난 이런 것 주면 식은죽 먹기지. 헛. 이제 그 다음 단계로. 여기는 약간 오류가 있어서 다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저기 이거 끊기더라고요. 여기서 이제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클럽인가? 그 아니야, 뭔 소리야.
클로지.
그거 이 점프맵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망고였습니다. 안녕.